연휴 기간 공개 일정을 최소화하고 국정구상에 몰두한 이재명 대통령. 국민이 본격적으로 일상에 복귀하는 이번 주부터 다시 민생 행보에 고삐를 쥑니다. 이 대통령은 오는 14일 서울 모처에서 지역상권 활성화와 소비 쿠폰을 주제로 디지털 토크 라이브를 열겠다고 지난 10일 SNS를 통해 밝혔습니다. 소비 쿠폰이 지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골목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을 방안은 없는지 국민의 진솔한 경험을 듣고 지혜도 모아보겠다는 취지입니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는 물론 소비 쿠폰을 쓴 경험이 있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국정 운영의 가장 큰 화두인 민생 경제 회복에 다시 한번 박차를 가하기 위한 밀착 행보로 풀이됩니다. 이 대통령은 연휴 전 수석보좌관 회의에서도 민생 챙기기와 경제 회복의 중요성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경제 회복의 온기가 국민들의 삶 구석구석에 잘 스며들도록 모두가 다 혜택 볼 수 있도록 힘써야 되겠습니다.
SNS 메시지를 통해 민생의 현실이 결코 녹록지 않지만 국민 삶에 한 줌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다면 무엇이든 마다하지 않겠다는 각오로 임하고 있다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공식 일정 소화 중에도 틈날 때마다 전통시장을 찾아 상인들로부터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 귀를 기울였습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의 체감 효과는 어떤지 묻고 물가 동향도 세심히 살피는 모습입니다. 대통령실은 이 대통령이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가 대통령의 가장 중요한 책무라는 일념 아래 가진 권한을 최대한 활용해 민생을 책임지겠다는 의지로 국정에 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KTV 이혜진입니다.
최근 캄보디아에서 급증하고 있는 한국인 대상 취업 사기와 감금 피해, 이재명 대통령은 외교부에 강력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캄보디아 범죄로부터 우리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외교적으로 총력을 기울일 것을 지시했다고 대통령실이 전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10일 조현 외교부 장관은 쿠언 폴러타낙 주한 캄보디아 대사를 이례적으로 직접 초치했습니다. 조 장관은 우리 국민의 피해가 잇따르는 데 대해 강한 우려를 표명하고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지난 8월 캄보디아에서 발생한 한국인 대학생 사망 사건과 같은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아울러 캄보디아 정부가 온라인 스캠센터 근절을 위해 강도 높은 조치를 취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우리 국민 피해 예방과 신속한 대응을 위해 현지 경찰청에서 근무하는 한국 경찰 코리안 데스크 설치도 요청했습니다. 쿠언 대사는 한국 정부의 우려와 입장을 이해하고 본국에 정확히 보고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경찰청은 오는 23일 서울에서 캄보디아 경찰과 양자회담을 하고 코리안 데스크 설치와 경찰관 파견 등을 논의합니다.
또 캄보디아 현지 상황을 점검하고 수사 공조를 강화하기 위해 국가수사본부장의 캄보디아 방문도 추진합니다. 한편 외교부는 캄보디아 수도 프놈펜에 대한 여행 경보도 2단계 여행 자제에서 특별여행주의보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들에게 긴급한 용무가 아니라면 해당 지역에 대한 방문을 취소하거나 연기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외교부는 앞으로 캄보디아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국민 안전을 위해 필요한 조치를 강구할 방침입니다. KTV 김유리입니다.
태권 동작으로 하늘과 땅, 사람을 잇는 천지인을 그려냅니다. 힘차게 땅을 딛고 하늘을 향해 오르며 한글의 울림이 광장을 가득 채웁니다. 579번째 한글날을 기념하는 2025 한글 한마당이 전국 곳곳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11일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기념행사는 관람객이 함께 참여하는 마당극으로 진행됐습니다. 태권 공연부터 소리꾼과 래퍼의 합동 무대까지 한글을 주제로 한 다채로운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지금 본 거는 그 류 태평양님 저는 그거 국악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국악 그거 공연하는 거 재밌었고요. 그리고 태권도 하는 거 우리나라의 문화를 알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무대 밖 광장 곳곳은 전시와 체험 공간으로 꾸며졌습니다. 상점에선 한글 디자인의 옷과 컵이 인기였고 작은 한글 조각이 모여 여럿의 문장을 이루는 전시도 눈길을 끕니다. 가장 인기 있는 곳은 단연 체험존입니다. 제 뒤로 15세기 집현전이 펼쳐져 있습니다. VR을 통해 훈민정음 창제 과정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체험존입니다. VR 체험, 앙부일구 만들기 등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배지 만드는 거라든가 조명, 그리고 지금 이렇게 체험관 같은 거 있을 때 저희가 옛날에 하지 못했던 거 애들한테 보여주셔서 너무 감명 깊었습니다.
체험한 게 재밌어서 한 번 더 하고 싶었어요.
이번 행사는 한글을 세계 문화의 중심으로 확장하는 시도이기도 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세종학당을 5년 내 350곳으로 늘리고 K문화 인기를 한글과 한국어 공부로 잇겠다는 계획입니다.
세계에 해외에 나가서 우리 한글과 우리나라의 말을 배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혹시 세종학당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앞으로 5년 안에 100곳을 더 만들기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한 350곳 정도가 될 것 같고요.
한글 한마당은 광화문 광장에서 14일까지, 전국 각지에선 18일까지 이어집니다. KTV 강재입니다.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행정정보시스템 화재 관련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오늘 보건복지부 사회서비스 바우처 결제를 추가 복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오후 12시를 기준으로 이번 화재로 장애가 발생한 정부 시스템 709개 가운데 249개가 복구됐습니다. 전체 복구율은 35.1%이며 중요도가 가장 높은 1등급의 복구율은 75%입니다.
법무부는 친일파 이해승의 후손이 토지를 매각해 챙긴 78억 원에 대해 서울중앙지법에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해승은 1910년 일제로부터 후작 작위를 받고 귀족 지위를 누린 인물입니다. 친일 반민족 규명위원회는 2009년 그의 후작 작위 등을 친일 반민족 행위라고 판단한 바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서울 지역 아파트 거래 8건에 대해 집값 띄우기로 의심할 만한 유력한 정황이 있다고 보고 경찰에 수사 의뢰한다고 밝혔습니다. 국토부는 앞으로도 기획조사에서 확인되는 가격 띄우기 등 불법 정황을 경찰에 즉시 수사 의뢰할 계획입니다. 세금 탈루나 편법 증여 등 다른 위반 사항이 발견되면 국세청 등 관계기관에 신속히 정보를 공유해 철저한 조사와 조치를 유도할 방침입니다.